리코야, 버기 있다, 버기.
부키야, 나 이미 끝났어.
조용히 해, 하지 마!
부키야, 이거 타고 가. 부키야, 이거 먹어.
윤 선배가 한 명 기절시켰어.
제발, 제발! 앞에 있는 자전거를 타란 말이야!
아니, 여기 버기 있단 말이야.
제발!
리코야, 너 빨리 죽어. 그럼 너 블루칩 챙겨갈게, 일단.
미친 거 아니야? 야, 이씨.
너, 맛있다, 이 녀석.
이 자식 미친 자식이야!
맛있잖아. <laughs> 진짜다.
두 명, 두 명.
맛있다.
한 마리 있다고? 한 마리는 다굴하면 되지.
한 마리? 그러네.
이거 주먹으로 그냥 아, 쟤
죽여버려.
많이 내렸나?
찍어 총.
왜 안 열려, 여기?
어, 뭐야?
안 먹어짐.
왜 이래?
뭐야, 너 피 왜 그래?
그냥 끊어버렸어, 내 줄.
리코야, 일로 와봐.
저 안에 있다.
아, 선배, 어딨어?
저 한 명. <laughs>
진짜 미쳤어!
와, 이걸 막판에 써버리네,
야, 죽였어!
아니, 어차피 똑같은 피로
진짜.
아, 진짜 너무해.
하나잖아. 아니, 이게 더 피 찬다. 이게 더.
아니.
무서워요.
리코 일로 와봐. 리코 일로 와봐.
아, <laughs> 무서워.
리코 일로 와봐. 이거 먹어.
히나야, 혼자 괴롭히지
살려줘!
리코 먹어, 이거 먹어.
마.
고마워.
예.
아, 기절 스택이 있어? 진짜?
맞아, 스택 있어.
여기 요르쉐다.
선배. 괜찮아.
아, 맞아.
그렇게 됐다. <laughs> 그렇게 됐다.
괜찮아.
다음 기절을 했을 때 빨리 죽어버릴걸?
맞아.
아, 진짜?
응.
미안하다. 그렇게 됐다.
미안해, 미안해 하지 마.
여기 있던 애 차 타고 갔어.
내가 초라해지잖아.
뭔가 무기가 둘인데.
진짜.